본원불 원리 스승님의 가르침입니다. 스승님, 흔히 사람들이 말하는 영혼, 즉 영은 마음으로도 표현되나 그 정의를 내리기가 힘듭니다. 정자와 난자가 수정 후에 사십구 일이 되면 태아의 몸에 본령이 깃들어 사람이 되고, 사람이 죽으면 본령이 빠져나와 윤회 사이클을 탄다는 것은 명확하게 정의가 되나 영혼에 대해서는 알면 알수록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영혼, 즉 본령을 태초부터 지금까지 존재하는 육신을 가진 영이라고 표현하기에는 부족함이 있어 보입니다. 영혼에 대해 말씀 청합니다. 영혼, 즉 본령은 본성 기운의 집약체이다. 천장 비기처에 내려진 백 개의 기운이 합쳐진 기체이다. 그것은 홍익인간행을 하기 위한 기본 바탕이 되는 것으로 인간이 몸을 받아 태어나는 것은 홍익인간행을 목적으로 함이라 말할 수 있다. 그러나 본령이 다른 혼들에 의해 영향을 받아 삼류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면 본래 가진 본성기가 점점 약해진다. 약한 본령은 홍익인간행을 하기에는 기운이 부족하므로 다음 생에 인간의 몸을 받지 못할 수도 있다. 축생에는 본능은 있을지언정 삼류는 없다. 약한 본령은 축생으로 태어나 본령의 본성기를 키우면 다음 생에는 인간의 몸을 받을 수 있는 것이다. 사람들에게 영혼을 설명할 때 영혼은 본십성 기운의 집약체이며 홍익인간행을 할수록 영혼은 더욱 성장한다고 이야기해주면 본십성 기운에 더욱 관심을 가질 것 같습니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본우도 원효비기 전승관 제공입니다. 감사합니다.